서로의 개성이 충돌하면서 자주 대립하게 되는 그런 형국이에요. 서로 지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아웅다웅 다툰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서 결혼하면 안 되는 그런 궁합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결혼하면 안 되는 궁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자른 부분을 비난하고 미워하고 원망해서 정신적으로 병들게 되고요. 또 절대 같이 못 사는 띠 궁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쥐띠와 말띠예요. 물과 불의 만남이죠. 쥐띠는 항상 마음이 이끌려야 움직이는데 말띠는 머리에서 생각이 정리돼야지 움직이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고요. 서로의 개성이 충돌하면서 자주 대립하게 되는 그런 형국이에요. 불화가 끊이지 않고 절대 같이 못 사는 그런 궁합입니다. 두 번째로는 양띠와 소띠예요. 내 주장이 아주 강한 이 양띠와 소띠는 서로 본인들의 생각과 의견을 굽히지 않고서 항상 이렇게 불화가 끊이지 않고요. 풍파가 아주 많고 끝까지 못 가고 깨지게 되는, 결혼하면은 안 되는 그런 궁합이에요. 세 번째로는 호랑이띠와 원숭이띠예요. 절대 같이 못 사는 띠 궁합이에요. 상대방의 약점만 들춰내고서 서로를 비난하고요. 또 상황을 악화시키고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싸울 때 폭력을 동반하기도 해서 정신적인 상처와 육체도 상처를 입게 되는, 같이 못 사는 그런 궁합이고요. 네 번째로는 용띠와 개띠. 서로 기질이 아주 다르고 고집이 세고 서로 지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아웅다웅 다툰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서 결혼하면 안 되는 그런 궁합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뱀띠와 돼지띠. 서로의 갖고 있는 성향이 너무 달라서 사사건건 충돌하게 되고요. 잦은 다툼으로 이 미움과 원망이 이렇게 커지고 깨지게 되는 그런 궁합입니다. 주위에 뱀띠와 돼지띠가 이렇게 결혼한다고 이렇게 하시면은 말리셔야겠어요. 결혼하면 안 되는 그런 궁합이에요. 여섯 번째로는 닭띠와 토끼띠입니다. 서로에게 자신의 방식대로 이렇게 살기를 강요하고요. 서로의 스타일대로 맞추기만 원하고 바라다 보니까 서로 간의 이 성격 차이로 크고 작은 싸움에 자주 이렇게 발생이 되고요. 절대 같이 못 사는 그런 궁합입니다. 결혼하면 안 되는 궁합 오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